다음 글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범죄인이 다른 나라로 도피하면 그 신병을 확보하기 어려워 처벌이 힘들다. 이 때문에 근대에 들어 각국은 국제법상 범죄인 인도제도를 발전시켰다. 범죄인 인도제도는 해외에서 죄를 범한 범죄인이 자국 영역으로 도피해온 경우 그를 처벌하기 원하는 외국의 청구에 응해 해당자를 인도하는 제도이다. 자, 1문단은요, 범죄인 인도제도의 등장 배경과 정의에 대해서 얘기했네요. 범죄인 인도제도는 서로 범죄인 인도를 할 것을 합의하고 그에 대한 사항을 규정하는 국가 간 조약인 범죄인 인도조약을 기초로 이루어진다. 범죄 인도가 원만히 진행되려면 상대국의 사법제도에 대한 상호 신뢰가 필요하므로 범죄인 인도조약은 주로 양자조약의 형태로 발달하였으며 범세계적인 조약은 성립되지 않고 있다. 사전에 체결된 범죄인 인도조약에 의해서만 상대 국가에 대한 범죄인 인도 청구에 응할 의무가 발생하며 어떤 국가가 범죄인 인도 조약을 맺지 않은 국가의 범죄인 인도 청구에 응해야 할 국제법상 의무는 없다. 자, 그러면요, 이 부분에서 범죄인 인도 청구에 응할 의무의 발생 범위와 의무가 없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사전에 체결된 것만 지키면 되겠고 맺지 않은 국가에는 응해야 할 국제법상 의무가 없다라는 발생 범위에 대해서 정확히 얘기해 주었습니다. 이 문단은요, 범죄인 인도조약의 발달 형태와 특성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범죄인 인도제도의 구체적인 내용은 범죄인 인도조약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전체적으로 표준화되어 있다고 할 만큼 국제적으로 공통되는 것이 많다. 우선 대부분의 범죄인 인도조약은 처벌 가능한 최소 형기를 기준으로 인도 대상 범죄를 규정한다. 범죄 인도를 청구하는 청구국과 인도를 청구받는 피청구국 모두에게 범죄로 성립되고 모두에서 범죄로 성립돼야 돼요. 주로 해당 범죄의 형기가 징역 1년 이상에 해당하는 경우만은 인도 대상으로 규정하는 방식이다. 자, 범죄 인도 조약의 일반적인 규정 내용에 대해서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부합하면 내국인이든 외국인이든 자, 범죄인 인도가 가능한 대상은 내국인과 외국인 전부입니다. 범죄인 인도의 대상이 될 수 있다. 청구국의 범죄인 인도 청구가 공식적으로 외교 경로를 통해 전달되면 피청구국은 범죄인 인도 청구에 응하여 실제로 범죄인을 인도할지 결정한다. 이때 범죄인 인도는 대부분 피청구국의 법원의 허가를 받아야 된다. 3문단은 범죄인 인도의 일반적인 성립 기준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범죄 인도 조약에 의해 범죄인 인도 청구에 응할 의무가 있다고 해도 피청구국이 청구국의 범죄인을 반드시 인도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 거절 사유로는 피청구국이 범죄인 인도를 할 수 없는 절대적 인도 거절 사유와 범죄인 인도를 하지 않을 수 있는 임의적 인도 거절 사유가 있다. 그럼 범죄인 인도 거절 사유의 종류가 두 가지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절대적 인도 거절 사유에는 대표적으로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다. 인도 청구된 범죄에 대해서 이미 피청구국에서 재판이 진행 중이거나 피청구국에서 확정 판결을 받은 경우, 첫 번째 경우 중복 처벌을 피하기 위해 범죄인 인도가 허용되지 않는다. 그리고 피청구국에서 공소시효가 끝난 경우에도 두 번째 범죄인 인도 거절이 된다.
자, 그럼 5문단에서는요. 절대적 인도거절 사유의 적용 사례 두 가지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또한 정치범도 일반적으로 범죄인 인도가 불허된다. 정치범이란 국가나 국가 권력을 침해함으로써 성립하는 불법 행위를 저지른 사람을 말하는데 정치범죄의 판단 기준이 시대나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므로 범죄인 인도조약에 정치범죄의 정의가 포함되는 경우는 찾기 어렵다. 자, 그럼 정치범죄의 정의가 범죄인 인도조약에 포함되지 않은 이유는 어떻게 될까요? 판단 기준이 시대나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므로 라는 부분이 들어가 있네요. 결국 어떤 행위가 정치범죄에 해당하는가의 판단은 피청구국에서 하게 된다. 대부분 정치범죄가 일반 형사범죄로서의 성격도 함께 지니는 바 상대적 정치범죄인데 일반적으로 범죄 행위의 정치적 성격이 일반 형사범죄로서의 성격보다 우월할 때 그것을 정치범죄로 판단한다. 그럼 정치범죄의 일반적 판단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형사범죄로서의 성격보다 우월할 때 정치범죄로 판단을 한대요. 하지만 어떤 범죄는 정치적 성격이 있더라도 정치범죄로 인정될 수 없다. 자, 두 가지 예시가 나올 겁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국가원수나 그 가족의 생명 신체를 침해하는 행위는 정치범 불인도 대상에서 제외되며 이를 가해 조항으로 부른다. 두 번째, 무고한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한 테러 행위 등을 많은 범죄인 인도 조약에서 정치범죄로 인정되지 않는다고 규정하고 있다. 자, 6문단은요. 절대적 인도 거절 사유의 적용 사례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어요. 7문단입니다. 임의적 인도 거절 사유는 범죄인 인도 조약에 따라 다르다. 자, 임의적 인도 거절 사유의 첫 번째 예시 보도록 할게요. 범죄인이 피청구국의 자국민일 경우 피청구국이 범죄인 인도를 거절할 수 있게 하는 경우입니다. 첫 번째 예시. 그런데 피청구국이 이런 자국민 불인도 조항에 따라 자국민 범죄인의 인도를 거절하고 범죄인을 처벌하지도 않으면 결과적으로 범죄인이 처벌을 면할 수 있다. 이 다수의 범죄인 인도 조약에는 피청구국이 자국민이란 이유만으로 범죄인 인도를 거절할 경우 청구국의 요철이 있으면 피청구국은 기소당국의 사건을 회부해야 한다 조항을 넣기도 한다. 자, 이 부분은요. 그러면 범죄인이 처벌을 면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조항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자, 그 다음에 임의적 인도거절 사유의 두 번째 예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범죄인이 청구국에 인도된 뒤 비인도적인 대우를 받을 것이 예견될 때는 범죄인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 범죄인 인도를 거절할 수 있게 하는 경우가 있다. 같은 이유에서 사형을 폐지한 피청구국은 청구국이 대상 범죄인의 사형을 처하지 않을 것이라는 보증을 하지 않을 경우 범죄인 인도를 거절할 수 있게 하는 일도 많다. 7문단은요. 임의적 인도거절 사유의 적용 사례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범죄인의 청구국으로 인도되면 인도 청구 사유가 되었던 범죄에 대해서만 처벌을 받는데, 자, 그러면 이것에 대해서만 처벌을 받는 것은요, 인도 절차 이후에 범죄인의 처벌 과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다만 인도 후 새로 저지른 범죄나 피청구국이 처벌에 동의한 범죄 등은 인도 청구 사유에 명시되지 않았어도 처벌이 가능하다. 자, 이것은 특정성의 원칙이라고 얘기해요. 이를 특정성의 원칙이라 하며 이 또한 범죄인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장치로 볼 수가 있다. 8문단은요, 범죄인 인도 후 처벌 과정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네요.
윗글을 통해 해결할 수 있는 질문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선지 1번 범죄인 인도조약의 개념 무엇일까? 2문단에 잘 나와 있었고요. 2번 범죄인 인도거절 사유로는 어떤 것이 있을까? 4문단에 있었습니다. 3번 인도 대상 범죄를 규정하는 기준은 무엇일까? 3문단에 제시되어 있었고요. 4번 범죄인 인도 청구에 응할 의무는 무엇에 의해 발생되는 것일까? 4문단에 제시되어 있었습니다. 정답은 바로 5번이었는데요. 범죄인 인도를 법원이 허가하면 범죄인의 신병은 언제 인도될까? 언제 인도된다라는 것은 제시되지 않았기 때문에 정답은 선지 5번이 되겠습니다. 범죄인 인도 제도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선지 1번 근대에 들어 발전한 국제법상의 제도이다. 1문단에 제시되어 있었고요. 2번 범죄인 인도조약에 따라 구체적 내용의 차이가 있다. 3문단에 제시가 되어 있었죠. 3번 해외에 있는 범죄인의 신병을 확보하기 위한 제도이다. 1문단에 제시가 되어 있었어요. 정답은 바로 선지 4번이었습니다. 자, 범세계적인 범죄인 인도조약은 성립되고 있지 않다고 2문단에 제시되어 있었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선지 5번 볼게요. 원활하게 운영되기 위해서는 국가 간 사법제도에 대한 상호 신뢰가 필요하다. 2문단에 제시가 돼 있었죠. 적절하지 않은 것은요, 2문단에 이렇게 적혀 있었기 때문에 정답은 선지 4번이 되겠습니다. 보기의 가와 나는 서로 범죄인 인도조약을 맺고 있는 A국과 B국의 가상사례이다. 두 문제에 대해서 물음에 답하시오. 가. 제3국 국민인 X는, 자, X는 그러면 제3국 국민입니다. A국에서 경제범죄를 저질러 구속영장이 발부되자 B국으로 탈주했다. A국은 청구국, B국은 피청구국이 되는 거예요. 청구국인 A국은 피청구국인 B국의 X에 대한 범죄인 정도를 청구했다. B국 법원은 X의 범죄가 인도 대상 범죄에 해당한다고 판단한 뒤 사건을 검토해서 X의 인도를 허가하기로 결정하였다. 단 X는 A국, B국 어느 나라와도 범죄인 인도 조약을 맺고 있지 않은 나라의 국민이다. 나 A국 정부에 반대하는 A국 국민 Y가, Y의 국적은 A국이 되겠죠. 그 정부를 전복하려는 활동의 하나로 A국의 무인 공공시설물을 파손하려다 발각된 뒤 B국으로 도피했고, 자, 그럼 여러분 정부를 전복하려고 하였으니까 Y가 저지른 범죄는 바로 정치범죄가 되겠네요. A국은 청구국, B국은 피청구국이 또 되죠. Y에 대한 범죄인 인도를 청구했다. B국 법원은 Y의 행위가 인도 대상 범죄에 해당한다고 판단한 뒤 해당 사건의 일반 형사 범죄로서의 성격과 정치 범죄로서의 성격을 검토한 후 이를 바탕으로 인도를 불허한다는 결정을 내렸다. 윗글을 바탕으로 가와 나를 이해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선지 1번 A국과 B국의 법률에서는 X와 Y의 행위를 모두 범죄로 규정하고 있을 것이다. 네, 청구국과 피청구국 모두에서 범죄로 성립되어야 인도 대상 범죄로 규정되죠. 맞는 선지가 되겠습니다. 선지 2번 A국과 B국 간의 범죄인 인도 조약에서 자국민 불인도 조항이 있더라도 X와 Y는 해당 조항의 적용 대상이 되지 않을 것이다. 네, X와 Y는 모두 피청구국인 B국의 국민이 아니죠. 그래서 해당 조항의 적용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맞는 선지가 되겠습니다. 선지 3번 Y의 행위는 X의 행위와 달리 범죄인 인도 조약상 B국이 범죄인 인도를 허가할 수 없는 절대적 인도 거절 사유에 해당할 것이다.
Y는 정치범죄를 저질렀죠. 절대적 인도거절 사유에 해당합니다. 맞는 선지가 되겠습니다. 선지 4번 X는 Y와 달리 B국과 범죄인 인도 조약에 체결하지 않은 국가의 국민이지만 B국은 X, Y 모두에 대한 A국의 범죄인 인도 청구에 응해야 할 의무를 질 것이다. 그렇습니다. 내국인이든 외국인이든 범죄인 인도 대상이 될 수가 있겠죠. 1번부터 4번까지는 모두 맞는 선지였습니다. 정답은요, 선지 5번이었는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인도가 청구된 범죄에 대해 X와 Y가 인도 청구 전에 이미 B국에서 유죄 판결을 받았다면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절대적 인도 거절 사유에 해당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답의 근거는 5문단에 나와 있었어요. 인도 청구된 범죄에 대해서 이미 피청구국에서 재판이 진행 중이거나 피청구국에서 확정 판결을 받은 경우는 중복 처벌을 피하기 위해 범죄인 인도가 허용되지 않는다라고 제시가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고치자면 B국은 X와 Y의 신병을 A국에 인도하는 것이 허용되지가 않겠죠. 틀린 선지는요, 정답은 5번이었습니다. 윗글을 읽은 학생이 나에 대해 이해한 것으로 적절한 것은 선지 1번입니다. A국 법원이 B국 법원 대신 Y의 행위가 정치범죄로 인정받을 수 있는지 여부를 결정할 수 있겠군. 아닙니다. 피청구국인 B국 법원이 판단 가능하겠죠. 정답은요, 선지 2번이었네요. B국 법원은 Y의 행위가 일반 형사범죄로서의 성격보다 정치적 범죄로서의 성격이 더 강한 범죄라고 판단하겠군. 네, 그렇습니다. B국 법원은 Y의 행위를 정치범죄로 판단하여 인도를 불허했죠. 맞는 선지가 되겠고요. 정답은 2번입니다. 선지 3번 보겠습니다. A국은 범죄인 인도를 청구하면서 Y의 행위가 가해 조항의 적용을 받음으로 아닙니다. 무인공공시설물 파손 시도는 가해 조항이 적용이 안 되겠죠. 선지 4번입니다. B국 법원은 대부분의 범죄인 인도조약에 명시된 정치범죄에 대한 정의라고 되는데 이 부분이 틀렸죠. 범죄인 인도조약에 정치범죄 정의가 포함되는 경우는 찾기가 어렵겠습니다. 선지 5번입니다. B국 법원은 Y의 행위가 무고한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는 테러 행위가 아니므로 정치범 불인도 대상에 제외되어야 한다고 판단했군. 아닙니다. 정치범 불인도의 대상이 되겠죠. 자, 그럼 제대로 이해한 것은요, 정답은 선지 2번이 되겠습니다. 보기는 학습 자료로 만든 범죄인 인도조약의 일부이다. 윗글을 읽은 학생이 보기에 대해 보인 반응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제4조 임의적 인도거절 사유입니다. 피청구국은 자국민을 인도할 의무는 없으나 재량에 따라 자국민을 인도할 권한을 갖는다. 자국민이 범죄인의 인도를 국적만으로 이유를 거절할 때에는 피청구국은 청구국의 요청이 있을 경우 기소당국의 사건을 회부하여야 된다. 제5조 임의적 인도거절 사유. 인도 청구되는 범죄가 청구국의 법률상 사형 선고가 가능한 경우에는 피청구국은 해당 범죄인의 인도를 거절할 수 있다. 단 청구국이 사형을 선고하지 않거나 사형 선고를 할 경우에 집행하지 않는다고 보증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않는다. 제6조 특정성의 원칙. 인도되는 범죄인은 피청구국에 의해 인도가 허용된 범죄, 인도 이후에 저지른 범죄, 피청구국이 처벌에 동의하는 범죄를 제외하고는 청구국에서 처벌될 수 없다 라고 되어 있어요. 적절하지 않은 거 찾으러 가봅시다. 선지 1번입니다. 제4조에는 피청구국이 자국민 범죄인의 인도를 거절하고 범죄인을 처벌하지 않을 경우에 대비한 규정이 포함되어 있군.
제4조에 따르면 피청구국은 청구국의 요청이 있을 경우 기소당국의 사건을 회부해야 되겠죠. 맞는 선지가 되겠고요. 정답은 선지 2번이었습니다. 제5조에는 청구국 법률상 사형 선고가 가능한 경우 피청구국의 청구국의 보증 아니고요. 보증의 주체는 피청구국이 아닌 청구국이 되겠습니다. 선지 3번. 제6조의 내용으로 보아 이 조항은 특정성의 원칙과 관련된 조항이라 볼 수 있겠군. 인도 이후에 저지른 범죄, 피청구국이 처벌에 동의하는 범죄는 특정성의 원칙과 관련됩니다. 맞는 선지입니다. 선지 4번. 제4조와 제5조는 모두 임의적 인도 거절 사유에 해당하는 조항이라 볼 수 있겠군. 제4조와 제5조는 모두 임의적 인도 거절 사유에 해당합니다. 맞는 선지가 되겠습니다. 선지 5번. 제5조와 제6조는 범죄 인도 대상이 되는 범죄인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장치로 볼 수 있겠군. 네, 제5조와 제6조는 범죄인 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맞는 선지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적절하지 않은 것은요? 정답은 선지 2번입니다. 기역에서 미음의 사전적 의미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여러분 기역은 성립이었죠. 성립은 뜻이 어떤 거냐면요. 일이나 관계 따위가 제대로 이루어짐이란 뜻입니다. 그런데 기역에서는요, 설립의 의미가 적혀 있었어요. 자, 설립의 의미는 무엇이냐? 기관이나 조직체 따위를 만들어 일으킴이란 뜻이죠. 사전적 의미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요, 정답은 선지 1번이었습니다. 나머지 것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니은의 사유는 이래까닥, 디귿의 침해는 침범하여 해를 끼침, 리을의 예견은 앞으로 일어날 일을 미리 짐작함, 미음의 보증은 어떤 사물이나 사람에 대하여 책임지고 틀림이 없음을 증명함이란 뜻이었습니다. 기역에서 미음의 사전적 의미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요, 정답은 선지 1번이었습니다.